대통령과 참모진들의 업무가 청와대로 완전히 이전된 가운데 윤석열 정부 시절 용산 대통령실 내부 모습이 일부 공개됐습니다. 오늘 아침 김어준 뉴스공장 유튜브에 출연한 강훈식 청와대 비서실장이 공개한 사진. 대통령 집무실 가장 안쪽 문을 열고 들어가면 사우나가 나옵니다. 편백나무 재질로 꾸며진 시설 가운데에는 스토브와 건식 사우나용 돌무더기가 있습니다. 사우나를 하는 동안 볼 수 있도록 벽에 티비도 설치됐습니다. 이 시설에는 별도의 문이 또 있습니다. 이 문은 샤워실로 연결되고 넓은 공간에 대형 침대가 놓여있는 침실로 이어집니다. 침실 옆 별도의 내실에는 긴 소파와 의자가 놓여있는 응접실도 있었습니다.
보통 이제 그 기관장이나 이분들 작은 내실은 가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렇죠. 밤새고 그래 쪽잠 자는 그런 거.
쪽잠 자는 정도의 네.
예.
집무실에 사우나가 있는 경우는 아마 전무후무하지 않을까.
윤 전 대통령이 지각 출근을 할 때 드나들었던 통로 사진도 공개됐습니다. 기존 주차장 벽을 허물고 만든 별도의 길, 밖에서는 잘 볼 수 없도록 불투명한 재질의 벽면을 세웠고 길을 따라 쭉 걸어 들어가면 지하 일 층 주 출입구로 이어지는 문과 별도의 문이 있습니다. 이 문에는 경호처 문양을 배경으로 폐문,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같은 별도의 출입구 공사를 완료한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인데 딱 그 이틀 전인 십일월 이십일일에 윤석열 도어 스태핑은 중단됐습니다. 당시 대통령실은 엠비씨 기자와의 설전을 도어 스태핑 중단의 배경이라고 강조했는데 사실은 그 이전부터 중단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 아니냐는 의심이 제기됩니다.
소위 도어 스태핑을 그만둔 건 이게 완공되기 이틀 전
아, 그날 딱 맞춘 거구나.
맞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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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자들 보러 안 가도 된다. 우연의 일치일 수 있는데.
강 실장은 이번 공개 사진은 용산 대통령실 공간이 완전히 허물어지기 전에 기록용으로 찍어놓은 사진 중 일부라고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속기간 만료를 앞두고 있던 윤석열 피고인이 오늘 추가로 구속됐습니다. 계엄 선포 명분을 만들기 위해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며 군사적 이익을 해친 혐의로 특검이 청구한 영장을 법원이 오늘 발부한 건데요. 이로써 윤석열 피고인이 이번 달 십팔 일에 구속기간 만료로 풀려날 가능성은 사라지게 됐습니다. 첫 소식 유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일반 이적 혐의 재판을 맡고 있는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육 부가 조금 전 윤 전 대통령을 추가 구속했습니다. 재판부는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구속 사유를 설명했습니다. 내란 특검은 앞서 윤 전 대통령을 일반 이적 혐의로 추가 기소하며 법원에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계엄 선포 명분을 만들기 위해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고 원점 타격을 지시하며 국가 비상 상황을 조성해 군사적 이익을 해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구속신문 당시 특검 측은 이 같은 군사작전이 은밀하게 진행된 만큼 진술을 짜맞출 가능성이 크고 윤 전 대통령이 법정에서 하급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며 구속 필요성이 크다고 밝혔는데 재판부가 이를 받아들인 겁니다. 군사작전을 기소한 것 자체가 문제라는 윤 전 대통령 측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하는 것은 대통령 전쟁을 막는 것이 주 임무다. 그런데 이거를 국민 뭐 일반 이적으로 대통령을 기소한다는 게 얼마나 황당한 기소인지를.
지난해 칠월 체포 방해 혐의로 발부된 구속영장 만기일은 일월 십팔 일. 하지만 이를 이 주 앞두고 다른 재판부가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하면서 구속 기간은 최장 육 개월 더 늘어나게 됐습니다. 법원 결정으로 오는 십육 일로 예정된 체포 방해 혐의 일 심 선고 전에 윤 전 대통령이 당장 풀려날 수 있다는 우려는 해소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서영입니다.
자, 그럼 법조팀 윤상문 기자에게 더 물어보겠습니다. 자, 윤 기자. 아, 새해 업무 첫날이고요. 구속기간 만료를 십육 일 앞두고 추가 구속이 됐는데 윤석열 피고인 측 입장이 나왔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변호인단이 조금 전에 입장을 밝혔는데요. 어, 범죄 사실도 특정이 되지 않았는데 인멸할 증거가 어딨냐며 사법의 이름으로 포장된 자판기 영장이다, 이렇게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네.
어, 오늘까지 벌써 세 번째 구속영장이 발부됐죠. 첫 번째로 발부됐던 내란 혐의 구속영장은 지귀연 재판부가 취소했고요. 이후 지난해 칠월에 체포 방해 혐의로 재구속된 건데 이 구속영장이 만료되는 십팔 일 전에 일반 이적 혐의로 또다시 구속영장이 나온 겁니다. 이번에는 재판을 받고 있는 형사합의, 재판을 맡고 있는 형사합의 삼십육 부가 직권으로 영장을 발부를 했고요. 이미 지난달 이십사 일에도 같은 재판부가 김용현 전 국방장관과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에 대해 증거인멸 염려를 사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했는데요.
네.
이번에도 같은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어, 형사소송법상 구속영장 발부의 전제 조건은 피고인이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입니다. 공모관계에 있는 세 사람 모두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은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그리고 재판부는 지난달 이십삼 일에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신문을 한 뒤 십여일 만에 결론을 내렸는데요. 법원 휴정기가 끝나는 직후인 오는 십이 일에 일반 이적 혐의 첫 공판이 열리는 만큼 그 전에 구속 판단을 마친 것으로 보입니다.
사법의 이름으로 포장된 자판기 영장이라고 반발을 했다. 자, 그리고 오늘 열린 내란 재판에서는 결심 공판 일정이 구체화됐잖아요. 이게 그러면 구형이 언제쯤 나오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구형이 언제 나올지 구체적인 일정이 좀 공지가 됐는데요. 어, 일단 오늘 윤석열 다음 주 수요일과 금요일, 그러니까 칠 일과 구 일에 결심 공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네. 네. 네, 네.
어, 그렇, 지난 기일에 다 마무리하지 못한 김용현 전 국방장관 증인신문은 다음 주 월요일에 마무리를 할 예정이고요.
네.
그 이후에 본격적인 결심 공판을 시작하겠다는 건데요. 일단 칠 일에 검찰이 구형량을 밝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칠 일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 재판이 윤석열, 김용현, 조지호 등 각기 나눠서 진행되던 재판이 병합됐기 때문에 피고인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네.
각각 최후 변론을 진행한다면 구 일에 재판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음 주 중에 구형이 나오고 그리고 구 일에 재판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 자, 법조팀 윤상문 기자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용산 대통령실이 문을 닫으면서 윤석열 피고인이 대통령 시절에 사용하던 집무실 내부가 일부 공개됐습니다. 자, 그런데 의혹이 제기됐던 것처럼 정말로 사우나가 있었습니다. 집무실 맨 안쪽에 이른바 히노키 사우나가 있고 연결된 내실엔 대형 침대도 있었는데요. 이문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현 대통령이 사용했던 용산 대통령 집무실입니다. 집무실 안쪽 문을 열고 깊숙이 들어가니 사우나 시설이 보입니다. 일본어로 히노키, 편백나무 재질로 만들어진 사우나 중앙엔 돌을 데우는 스토브가 놓여 있습니다. 또 사우나를 즐기며 볼 수 있도록 의자 정면엔 벽면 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맨 안쪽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고 바로 옆에 사우나가 있고 집무실에 사우나가 있는 경우는 아마 전무후무하지 않을까.
사우나는 내실로 연결이 됩니다. 이곳엔 대형 침대뿐만 아니라 소형 냉장고와 인터폰, 그리고 손톱깎이와 거울까지 따로 구비돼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내실의 안쪽엔 또 다른 내실이 있었습니다. 응접실로 추정되는 곳으로 가운데 탁자를 두고 다섯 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소파도 보입니다. 사진을 공개한 강훈식 비서실장은 작은 호텔 같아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그 안쪽에 따로 있는 본인 내실입니다. 그 안에 되게 숨어 있는 공간이 컸던 거죠. 작은 호텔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놓은 거라서.
여당은 국정을 사적으로 이용하고권력을 개인의 편의와 안락함을 위해 행사해도 된다는 오만한 인식을 보여주는 거라고 비판했습니다.
아방궁처럼 꾸며놓고 권력의 자리에 영구히 눌러앉을 심산이 아니었는지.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실을 사적 공간으로 만든 경위와 예산 집행의 적법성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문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용산 대통령실에 있었던 비밀 통로의 모습도 확인됐습니다. 윤석열 피고인이 대통령이던 시절 지각 출근하는 모습을 감추기 위해 만든 것으로 보이는 비밀 통로인데요. 군인들 통닭 사줄 예산도 없었다면서 다름 아닌 국방부 예산을 끌어다가 이런 통로를 만든 건데 비밀 통로가 완성된 시점조차도 공교롭습니다. 이어서 이재욱 기자입니다.
비나 눈을 피할 수 있는 지붕을 따라 긴 가림막이 설치된 통로를 지나가면 대통령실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나옵니다. 문을 열면 내부 통로가 나오는데 대통령 집무실로 가는 길입니다. 해당 통로는 폐문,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고 써붙여 다른 사람의 통행은 차단했습니다.
이 길은 이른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밀 통로인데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의 눈을 피해 출근할 수 있도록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출입구는 윤 전 대통령이 취임한 지 두 달여 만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만들기 시작해 사 개월 만인 십일월 이십삼일 완공됐습니다. 당시 엠비씨 기자와의 갈등을 불미스러운 사태라며 도어스태핑을 중단한 지 불과 이틀 만입니다. 이 때문에 폐쇄적인 청와대에서 벗어나 언론과 활발히 소통하겠다던 윤 전 대통령이
용산 대통령 집무실의 일 층에 프레스센터를 설치해서 수시로 언론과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한참 전부터 비밀 통로를 준비해놓고는 언론과의 갈등을 핑계삼아 도어스태핑을 끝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우연의 일치일 수 있는데 이게 완공되는 시점에 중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늦장 출근 의혹은 취임 직후부터 재임 기간 내내 제기됐습니다. 심지어 경호 차량을 동원해 가짜로 출근한다는 지적까지 나왔습니다.
아홉 시에 가짜 경호 차량이 출발하고 어쩔 땐 열한 시, 어쩔 땐 오후 한 시에 또 다른 경호 차량이 출발합니다. 이게 상식에 부합합니까?
결국 윤 전 대통령의 비밀 통로가 공개되면서 언론과 적극 소통하겠다는 윤 전 대통령의 말은 허언이었다는 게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엠비씨 뉴스.